안녕하세요, 땡영입니다. 오늘은 추석 선물 세트, 코스트코의 선물 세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에서도 다양한 가격대로 여러가지 종류의 선물 세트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제일 먼저 3만원 이내의 식품 부문의 추석 선물 세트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소리 생돌김 5호 선물 세트 11,990원, 백설 프리미엄 오일 선물 세트 14호 13,490원, 바다소리 천연 국물팩 2종 선물 세트 14,990원, 탐앤탐스 커피 선물 세트 15,990원, 바다소리 특선 1호 선물 세트 18,990원, 동원 스페셜 55호 18,990원, 화가방 더담아 생과자 2호 627g 18,990원, 동원 혼합 선물 세트 14호 19,490원, 세계인의 건강 곡물 선물 세트 1.54kg 19,490원, 화가방 프리미엄 양갱 세트 1000g 19,990원, 백설 참기름 선물 세트 A호 19,990원, 블랙모어스 바이오시 1000 트윈 세트 30정 2병 19,990원, 블랙모어스 써니 D 1000 골드 트윈 세트 19,990원, 바다소리 구이 돌김 선물 세트 3호 21,990원, 알리안자 포도씨유 2호 세트 23,290원, 백설 포도씨유 선물 세트 3호 23,690원, 소금 미식 신한 천일염 선물 세트 1호 23,690원, 바다소리 참멸치 2호 선물 세트 24,990원, 동원 스페셜 3호 24,990원, 블랙모어스 멀티비타민 플러스 에너지 트윈 세트 30캡슐 2병입니다. 24,990원, 엔제도리진 아스타잔틴 루테인 트리플 케어 600mg 60캡슐 2개 들었고요. 현재 9월 3일까지 할인 행사 진행해서 25,490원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행사 기간이 끝나면 다시 30,990원으로 판매가 됩니다. 종근당 건강 어린이 홍삼 20ml 30호 25,990원, 역시 9월 3일까지 할인 행사 진행합니다. 안옥남 천연 다시팩 혼합 세트 25,990원, 엔플러스 유기농 석류에 70ml 30호 25,990원, 정관장 홍삼정 캡슐 현 500mg 100캡슐 25,990원, 스팸 고급유 선물 세트 7호 26,590원, 동원 스페셜 선물 세트 C1호 26,990원, 셀렉스 코어 프로틴 프로 선물 세트 19g 20개 들었습니다. 26,990원, 엔제도리진 모유유산균 100, 500mg 30캡슐 2개 27,490원, 정관장 활기력 20ml 16병 27,490원. 정관장 제품은 9월 3일까지 할인 행사 진행하는 가격입니다.
다음은요. 블랙모어스 오더리스 피쉬 오일 미니 캡슐 선물 세트 27,990원, 블랙모어스 파워 리버 밀크시슬 트윈 선물 세트 27,990원입니다. 정관장 홍삼 원력 50ml 30호 27,990원, 샹달프 미니잼 28g 12개 들어있습니다. 2세트 28,790원, 일동 지큐랩 장건강 프리바이오틱스 세트 28,990원, 펜 마일드 선물 세트 8호 29,290원, 일양약품 6년 홍삼 녹용 명품 세트 29,990원, 화가방 더담아 생과자 1호 1045g입니다. 29,990원, 일동 지큐랩 이너 프로바이오틱스 2g 30호 3개 들었습니다. 29,990원. 까지 코스트코 2023년 추석 선물 세트 3만원 이내에 구매하실 수 있는 식품 위주의 선물 세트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5만원까지인 식품 선물 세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